역대상 이십일 장입니다. 다윗이 이제 자기의 모든 그, 아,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왕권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위치가 잡혀졌을 때, 다시 여기서 다윗이 노년에 이르렀을 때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근데 보통 이 인구조사가 뭐 나쁜 일은 아닙니다. 어, 광야 행진하기 직전 민수기 일 장과 이 장에서는 광야 행진을 시작할 때 이 인구검사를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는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인구조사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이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라는 얘기죠. 창세기 십오 장의 그 횃불 언약을 통해서 어, 너희 수가, 너희 자손의 수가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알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칠십 명이 애굽으로 갔다가 한 가정이 애굽으로 가죠. 야곱이, 이스라엘이. 그러다가 사백삼십 년 후에는 한 나라가 나옵니다. 그래서 민수기 일 장과 이 장에 이십 세 이상 전쟁에서 싸울 만한 남자 청년만 육십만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요단을 건너기 직전도 그 큰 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각 지파별로 하나님께 불순종한 지파는 거기서, 어, 사실 큰 슬픔을 통해서 그 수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총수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무너지기도 하고 뭐 하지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그대로 갑니다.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은 넘어지기도 하고 또 실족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러나 전체로 봤을 때 주의 몸된 교회는 그대로 갑니다. 그것이 이 민수기 광야를 시작하기 전, 요단을 건너기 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인구조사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 식으로 본다면 오늘 이십일 장에 다윗이 자기 노년에 이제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성해졌는가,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확인하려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겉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죠. 왜 다윗이 이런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는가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다른 숨은 뜻이 있다는 얘기죠. 사실 다윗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걸어가야 될 다윗이 자기 능력을 헤아려 보기 위하여 인구조사를 했다는 것이 나타납니다.
지금 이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 칠십 년 포로 갔다가 돌아온 자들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기록한 것이라고 했죠. 근데 다윗이 행한 이 죄를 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다시 얘기해서 바벨론 포로 끌려가기 전에 기록했던 이 문서에서는 일 절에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얘기는 이스라엘이 뭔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나라가 어떤 범죄죠? 잘 보십시오. 이 인구조사를 하기 전에, 다윗이 노년에 이르기 전에 이스라엘에 일어났던 불미스러운 일들, 다윗의 간음과 살인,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일어난 것이 압살롬 반역, 그 다음에 또 일어나는 것이 세바의 반역. 이게 나라의 반역자들이 계속 일어난다는 얘기. 그 얘기는 나라가 아직 이 안정이 안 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 이외에도 아마 여러 가지 일이 있을 텐데 지금 이십사 장 일 절 사무엘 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라고 기록합니다. 뭔가가 하나님 앞에 국가적인 차원에서 잘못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자 어떻게 하죠? 여호와께서 그들을 치시려고 어떻게 다윗을 격동시켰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의 뜻에 따라 순종해야 될 사람이 자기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 감, 격한 감정에 의해서 뭔가를 실수를 했다는 얘기죠. 그것이 인구조사입니다. 왜냐하면 이 인구조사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다윗이, 이스라엘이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능력을 만방에 증거하고 나타내려는 그러한 교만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똑같은 장면을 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자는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시 얘기해서 이 다윗 왕이 인구 조사를 하게 된 직접적인 원인, 일 차 원인은 사탄이라는 얘기죠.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 감정의 충동함을 받았다는 얘기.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고 자기 감정에 쓸려버렸다는 것 자체 원인은 사탄의 역사라는 얘기죠.
이것이 역대기 기록한 저자의 어, 기술입니다. 어, 우리 저기 가룟 유다, 예수를 팔았었던, 배반했던 가룟 유다도 사탄이 들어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요한복음 잠깐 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 보십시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외견상 보면은 가룟 유다의 변심이죠. 그리고 가룟 유다의 교만입니다. 그런데 사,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기록한 책이죠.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대략 팔십 세 정도 때 기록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이십 대 전후 초반에 이 사건을 경험했거든요. 그럼 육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 복음서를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직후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 육십 년이 지난 다음에 기록한 거예요. 그러고 보니 이제는 왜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는지 그 원인은 원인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것이 바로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종이 되다 보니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다 하는 그 되고, 그래서 삼십 절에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사탄의 노예가 됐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또한 나타납니다. 그래서 다시 오늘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로 돌아가면 왜 인구조사를 하였습니까? 인구조사 그렇게 나쁩니까? 그것이 아니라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그 원인이 뭐냐는 얘기죠. 원인이 악하다는 얘기입니다. 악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민수기 일 장과 이 장의 인구조사와 또 민수기 이십육 장에 요단을 건너기 전에 그 인구조사와 다윗이 지금 하는 인구조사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여기서 일 절에 기록합니다. 왜 역대기에 이것이 가장 먼저 기록되었을까요? 다윗이 범한 밧세바와의 그 죄, 그리고 자기 충신 우리아를 죽인 죄, 그리고 아들 압살롬의 반역, 세바의 반역은 여기 기록되지 않아요. 이십 장 잘 보십시오. 다윗이 승리한 내용만 기록하고, 그죠? 그 당시에 있었던 반역에 대한 것, 다윗의 그 이 우울하고 영적으로 침체되었던 그 기간의 사건들은 다 생략됐습니다. 근데 왜 유독 인구조사한 것은 제외, 예외 없이 그대로 기록했을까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도 다 기록되어 있는데 왜 굳이 다윗이 범한 죄 가운데 이 인구조사한 것을 왜, 왜 빠뜨리지 않고 기록했을까요? 이것은 다윗의 연약과 다윗의 범죄 앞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일은 변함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역사를 입증하기 위하여 기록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전 건축입니다. 지금 요 문제를 보기 위해서 다시 쭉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의 죄, 인구조사에 대한 죄는 다윗의 교만이요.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회개하고 이스라엘이 전체가 개혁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죠? 나라가 아직 온전하지가 못해요. 반역 세력이 너무 계속해서 준동합니다. 자기 아들로부터 주변의 어떤 실력자 세바로부터 반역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라가 온전하지가 못해요. 이 문제는 반역 세력이 있다는 자체는 이 나라가 아직 온전히 세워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나라가 온전하지, 온전하지 않으니까 반역 세력이 창궐하죠. 왜 반역 세력이 그렇게 많아지죠? 왜 나라가 안정되지 않죠? 왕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그걸로 계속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나라를 세우시고 통치하시는 왕은 변함이 없으시죠. 그래서 인간의 범죄로 왕 하나님이 흔들리지가 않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고 인간 왕과 이스라엘이 흔들리는 그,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은 그대로 이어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성입니다. 두 번째로 이 칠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다윗이 회개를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라는 것을 회개하죠. 근데 이 회개하는 즉시로 하나님이 그 회개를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 선견자 갓을 보내주셔서 세 개의 옵션을 설명하죠. 삼 년 기근, 다음에 삼 개월 적군에게 패군하는 것, 그 다음에 삼 일 온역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어느 것도 사실 다윗이 흔쾌하게 택할 것은 없어요. 근데 다윗의 중심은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지만 그래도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이 징계를 받기보다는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임하소서, 그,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다윗은 자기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벌도 좀 건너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받겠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을 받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가인처럼 원망한다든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받습니다. 그러기에 이 전염병이 십사 절에 내리고 칠만 명이 죽습니다. 그래서 어느 성경학자는 이렇게 말해요. 그 칠만 명이 어떤 사람들이겠느냐? 반역의 소지가 있었던 사람. 그리고 다윗을 거스리고 이스라엘을 분열시키려고 했었던 그런 무리들. 무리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 칠만 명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다윗을 향하여 공격하고 반역을 했던 그 무리들이 사실 잠잠해지죠. 왜냐하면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더 이상 반역이나 이런 것은 사실 잠잠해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윗이 제단을 쌓습니다. 이것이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은 당시에 성막이 어디 있었죠? 당시에 성막은 기브온 산당에 있었습니다. 물론 이 언약궤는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지만 산, 이, 그, 어, 이 사, 이 성막 자체, 성막 자체, 그리고 거기 번제단 그 자체는 지금 이 기브온 산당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가 지금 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다윗이 이쪽에도 절반 제사장을 보내고 또 예루살렘 쪽에도 제사장을 보내고 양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과연 어디에다 성전을 지어야 되는지 그것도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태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리라고 지시를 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번제를 드리고 그 번제를 다 드리고 난 다음에 그 칠만 명으로 죽은 것으로 이 재앙은 끝납니다. 언뜻 보면은 그냥 하나의 사건이에요. 또 다윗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이러한 그 슬픈 역사가 기록됩니다. 그런데 왜 역대기 기자는 이것을 기록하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역대상 이십이 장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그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의 장소가 결정이 됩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디에다 성전을 건축할지 다윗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천사를 보내심으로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죄 속죄함을 나타내는 그 예배를 통해서 바로 이곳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성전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다윗의 범죄 앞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징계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다시 안정화시킵니다. 개혁을 통하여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통하여 이스라엘 전체가 왕과 함께 회개하고 그리고 안정을 주하죠. 그 다음에 들어간 것은 성전의 건축을 준비케 하십니다. 어디서? 바로 그 제단이 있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다. 그런데 이 타작마당이 과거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순종했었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독자 이삭을 지킬 수 있는 숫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윗에게는 그 자기의 범죄를 통하여 속죄를 시켜주심으로 다윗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보존시켜 주셨죠. 그러나 이 동일한 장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어느 누구도, 어느 무엇도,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대신할 것이, 대신할 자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정점이요 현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다른 어떤 것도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지키시기 위하여 숫양을 보내시지도 했던 것처럼 그렇게 보내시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을 위하여 이러한 번제 제물을 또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허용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그 어떤 것도 다른 것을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순종함의 그 역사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하나님 언약 성취의 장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곳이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알지 못했어요. 그때는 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냥 계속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갔으니까. 근데 자기가 밟은 발바닥 하나하나를 다윗이 점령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브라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죄인 다윗을 속죄하시고 그것을 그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지시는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과 죄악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언약의 성취 현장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의 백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죄와 허물에 대하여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이제는 우리를 안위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께 감사 찬송을 드립니다. 이 마지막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대속의 역사를 늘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다윗처럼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르난 타작마당에 번제를 드림으로 인하여 이제는 역대상 이십이 장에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합니다. 비록 하나님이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지는 않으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성전 건축을 준비함으로 아들 솔로몬에 의하여 하나님의 계획이요 뜻인 성전을 세울 수 있도록 그 땅에 떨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되어 썩어 성전을 새롭게 세우는 다윗의 순종을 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이 마지막 때 주님의 거룩한 이 몸된 교회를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 나아가는데 헌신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쁨으로 헌신할 때 새벽 이슬과 같은 젊은 청년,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다는 시편 백십 편의 그 말씀을 믿으며 오늘도 내일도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